이번 시간은 그 메타버스하고 인공지능 시대가 이제 도래하면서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문화 속에서 지금 상당히 새로운 그 소통 채널이 생겼습니다. 사실 삼 년 전에 이 디스코드라는 이 채널이 나타나면서 어 저는 좀 되게 생소했어요. 근데 전 세계인들이 이 디스코드를 통해서 소통을 하고 또 더 많은 정보들을 교환하는 어, 현실이 돌았을 때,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카카오톡이라는 브랜드가 지금 거의 우리 생활 속에서 자리 잡아 있는 상태지만은 어, 이 디스코드 채널은 실제로 지식을 교류하거나 또 채널을 거의 뭐 카페같이 그 그룹을 관리해 가지고 정보를 전달해주는 아주 중요한 도구 툴로, 그것도 이제 글로벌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지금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오늘 어떤 응용적인 법보다는 어떤 형태로 디스코드가 구성되었는지 한 그 기준으로 일단은 설명하려고 하고요. 우선 디스코드 닷컴 요 사이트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들어오시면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윈도우즈를 받을 수도 있고 아이오에스를 받을 수 있고 안드로이드, 다양하게 리눅스, 맥 이렇게 다운 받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피씨에 있기 때문에 윈도우즈 다운을 받아가지고 바로 받으니까 이 바탕화면에 이런 형태의 그 다운로드 받는 곳에 있고 설치를 하니까 이렇게 바탕화면에 이렇게 디스코드라는 어, 그 아이콘이 바로 보여집니다. 디스코드가 어디 갔지? 가만 있어봐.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바탕화면에 디스코드가 보이고요. 이걸 클릭을 하면은 사실 처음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창이 보이지 않고 왼쪽에 플러스 버튼이 보여요. 그래서 어, 여러분의 서버를 세팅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고 나면 세팅하실 때 여기 왼쪽에 이렇게 하단부에 보시면 여러분의 기본적인 정보들을 어, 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아이디 복사 버튼 누르시면은 이 여기는 디스코드 자체에 이 기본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로필 편집을 누르시거나 하면 음, 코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예를 들어서 자, 밑으로 이렇게 누르시면은 이렇게 아이디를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아이디가 보이거든요. 요게 지금 여러분의 그 코드예요. 개인 코드인데 요 코드를 여러분이 이제 복사를 하시거나 알고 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름이 좀 이상하게 만들어지긴 했는데 어, 못 모르게 할 때 이렇게 좀 수정이 됐지만 여러분 나중에 세팅을 하실 때는 이렇게 좀 프로필 편집하실 때 이렇게 기본 세팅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계정을 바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계정을 비활성화하거나 삭제를 할 수가 있고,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이름을 바꿀 수 있고 사용자명도 바꿀 수가 있어요. 사용자명도 예를 들어서 좀 마음에 안, 안 드니까 어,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이 회원가입할 때 썼던 비밀번호를 넣어주면은 바로 변경이 되겠죠. 그래서 이름하고 별명도 뭐 여러분 이름 쓰시고 바꾸시고, 나중에는 요 번호 요게 골뱅이 앞에 제이콥스 정 요게 나중에 개인 코드 달라고 할 때 이걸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놨고요. 여기 마이크를 키면 나중에 대화방을 만들거나 그 다음에 화상, 대, 화상 대화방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버튼은 방금 전에 보였던 형태로 다양한 메뉴들이 쭉 나오는데, 요거는 여러분 이제 프로필 변경을 하거나 비밀번호를 변경하거나 이런 기본적인 계정과 관련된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은 제가 이렇게 현재 있는 그 그룹들을 제가 서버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 서버를 가입을 했어요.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인공지능 공부 차원에서 미드저니라는 부분을 여러분이 이제 저는 이제 가입을 해가지고 이제 이미지도 인공을 만들어 보고 했는데, 처음에 할 땐 제가 이제 메타버스로 해서 이렇게 그룹들을 만들어서 실전 대화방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아바턴이라는 지금 미국 회사하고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아바타를 어, 가공하는 그런 시스타, 사이트인데, 이런 사이트에 가입해서 바로 미드저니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것도 해봤고, 그 다음에 이제 펠리 오벅스 이런 거 이제 일반적으로 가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 플러스 버튼 누르면 이렇게 여러분은 서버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 만들어서 대화를 할 수 있는데, 직접 만들면은 뭐 나와 친구들을 위한 서버 또는 클럽 커뮤니티 서버에서 이런 서버를 직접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되는 현재 서버들을 누르면은 그 서버에서 공지하는 내용들이 쭉 보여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이스 마케팅도 할, 그 대화도 날 수가 있고, 미드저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미지 만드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밑에 있는 대화창을 활성화 시켜 가지고 그 대화를 여기 이미지를 가공할 수도 있고, 또 이런 형태의 이런 뭐 구매 로고 뭐 후기 작성해 가지고 뭐 어떤 그, 그 에프티, 엔에프티, non-fungible token을 구매하고 하는 어떤 거래나 이런 것들을 하는데, 여러분이 주의하실 건 뭐냐면 여기서 되게 조심하셔야 하는 건 이렇게 서버를 열어가지고 뭐 그 사세요, 뭐 파, 파, 팔아요, 뭐 이렇게 하시는 거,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디스코드에서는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전 세계에.
정말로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우측 상단을 보시면 이렇게 thread라고 해가지고 현재 그 활동한 부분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림, 알림 기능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고정화된 메시지라든지 뭐 이렇게 멤버를 위한 어떤 부분들, 멤버는 이제 활동한 사람, 인증된 사람하고 인증되지 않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누르면 그 해당된 멤버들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정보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대화도 나눌 수 있고, 나중에 이렇게 디엠 보내고 할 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계정 정지나 신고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요 서버를 구성을 하고요. 일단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요런 여기 고, 여러분, 여러분만의 그 고, 고유 정보 이렇게 코드를 만들어서 나중에 어, 치-, 친구를 초대하는 거, 이 친구를 초대하는 것들을 부터 해야 됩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예를 들어서 친구를 찾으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검색어를 친다든지, 여기다가 이제 친구들 정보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보시면 이렇게 초대 누르시면 바로 초대가 날아가거나, 여러분의 그 서버 초대 링크 전송 눌러가지고 친구들을 불러올 수 있죠. 저 같은 경우 요 사람들은 제가 카톡으로 전부 다 보내가지고 바로 이렇게 초대했던 사람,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면 이제 이 안에서 여러분들 활성할 수가 있고, 방금 보여준 대로 고, 고유 링크 값을 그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활동하거나 뭐 참가하는 어떤 커뮤니티 들어가고 싶다면 이렇게 밑에 나침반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카테고리, 내가 관심 있는 카테고리 선택을 해가지고 교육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이 가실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 지금 영문으로 돼 있어서 이거를 이제 나중에 <clears throat> 관련된 뭐 메타버스 한글로, 이전에 영어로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좀 보이질 않네요. 근데 지금은 한글도 좀 영-, 되고, 혹시 모르니까 예, 영어로 치니까 나오네요. 자, 영어로 치는데 여기 보시면 관련된 형태의 서버를 여러분이 관심을, 관심 들어갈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유니티 쪽이 관심이 있어서, 음, 유니티. 유니티인 건 이제 뭐냐면 메타버스 운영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만드는 프로그램인데, 이런 유니티에 해당되는, 어, 개발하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소통 공간을 저는 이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Learn Unity 나오죠. 이런 데는 제가 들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개발을 해서 하는 부분들, 서버 가이드도 나오고요. 예, 채널 역할도 나오고, 이렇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개발하는 유니티 프로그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이제 뭐 관심 있으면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학생 허브 눌러서 이렇게 뭐 허브 참가해서 뭐 참가해서 여러분이 학교 이메일을 보내면은 뭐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네요. 다양하게 있고요. 제가 이번 시간에 강의를 하려고 하는 거는 디스코드가 어떤 거고 어떤 형태로 메뉴가 되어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여러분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일단 개요적인 걸 먼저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에 대화창 여기가 이제 명령을 입력하거나 대화를 입력하는 공간인데 우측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그 이런 그 이모티콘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니트로라고 해요. 이 니트로는 그 저기 디스코드에서 사용하는 어, 전자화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약간 이런 형태로 좀 이렇게 뭐 불꽃 모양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그 건데, 어떤 물건을 살 때마다 요 니트로하고 교환할 수가 있어서 여기 니트로 같은 걸 이제 구매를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기능도 있고, 예, 이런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 예, 니트로 이용, 이용 활용권에서 기능도 이제 더 제공을 해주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니트로, 뭐 일반 니트로, 그 다음 베이직 이렇게 해가지고 월 사천이백칠십칠 원, 월 천삼백삼십, 만 삼천삼백이십 원. 요게 이제 뭐냐면은 영, 미국 달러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한국 돈이 약간 금액이 딱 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은 일단 여러분이 첫째는 디스코드 통해서 거래 들어오는 사람은 절대로 거래하지 마시고, 반드시 일단 서버를 추가하셔서 다른 사람들을 실제로 한번 어떻게 디스코드를 활용하고 있고 디스코드 통해서 어떻게 대화를 나누는지 그런 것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